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찌감치 또 부지런을 떨었답니다. 예, 이렇게 소고기랑 메추리알 이렇게 밑반찬으로 장조림을 만들어 보았답니다. 예, 고기는 소고기 600g, 예, 소고기 600g을 갈치를 넣어가지고 저는 압력솥에다가 삶았어요. 그래서 부드럽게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이렇게 푹 삶아가지고 일단은 식혀요. 식혀서 쪽쪽 이렇게 먹기 좋도록 찢어 놓고요. 메추리알은 1kg, 예, 마트에서 1kg, 예, 500g짜리도 있는데 요번에는 넉넉하게 했어요. 1kg를 사가지고 물에다가 헹궈서 바구니에다 건져 놓고요. 그리고 간장은 진간장, 예, 저는 종이컵으로 계산하거든요. 종이컵으로 2개 넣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흑설탕도 종이컵으로 2개. 예, 술은 저는 그냥 집에 소주가 있으니까 소주를 한 컵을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물도 한 컵을 넣었어요. 종이컵 하나. 왜냐하면 이게 양이 있으니까 그 양에 맞게끔. 그래서 같이 이제 수북한 이게 오목한 그 볼에다가 이렇게 그 후라이팬 있죠? 그 냄비나 그런 웍에다가 같이 이제 이렇게 넣어서 벌벌 끓이는 거예요. 예, 그래서 흑설탕을 넣으면 이렇게 색깔이 아주 까무스름하니 아주 보기도 좋고 아주 좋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다른 거 별거 넣은 건 없는데 여러분 식성에 따라서 꽈리고추를 좀 이렇게 소금물에 데쳐서 같이 이렇게 곁들여도 괜찮은데 저는 그냥 오늘은 예, 우리 집 식구들 입맛에 맞게 만드느라고 제가 꽈리고추는 뺐어요. 예, 그래서 고기를 넉넉하게 좀 넣었어요. 예, 요즘에 입맛들도 없어서 좀 짭조름하니 또 구수하니 그렇게 이렇게 메추리알 씹는 맛이 아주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았답니다. 이렇게 예, 짭조름한 반찬도 때에 따라서는 좀 필요해요. 그죠? 요즘에 입맛들이 없죠? 예, 그래서 요것이 요것이랍니다. 예, 요것이 요거예요. <laughs> 예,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작은 그릇에다가 세팅을 했답니다. 그래서 요거 하는데 고기 삶는 거 하고 요거 메추리알하고 고기 또 찢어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시간이 거의 <laughs> 준비하는 거하고 합쳐 가지고 거의 한 2시간 가까이 걸렸네요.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끓이는 시간은 한 30분 정도 끓여주면 돼요. 예, 예, 고기 삶는 게 중요해요. 고기 삶아서 식혀서 이렇게 쪽쪽 찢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고기 600g에 메추리알은 1kg, 그리고 간장은 종이컵 2개, 그리고 이제